망화 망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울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마 누구나 정도의 차이이지 이런 우울 증세를 경험해 보신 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우울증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진척, 그리고 이것에 대한 어, 극복 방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뭐 들어본 얘기도 있고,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싶은 어, 그런 말도 있겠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어, 사실 제가 이제 산재 전문 노무사로서 정신의학 계통에서 산재 사건이 요즘 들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십 대, 삼십 대의 우울 증세에 대해서는, 즉 정신질환 계통에 대해서는 별도로 영상으로 논하기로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수험생분들을 대상으로 한 이야기니까 이 점 짚고 가고요. 수험생분들이 공황장애, 불안장애가 또 따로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우울 증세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원인을 단계별로 살펴봤을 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자기 효능감의 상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어떤 목표를 위해서 시험이라는 것에 도전을 하게 되고요. 이 시험이라는 것에는 당연히 어느 정도의 도박성이 있게 됩니다. 철저하게 실력 하나로만 합격, 불합격이 결정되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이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도전을 하는 것이죠. 자, 이 상태에서 수험 생활을 쭉 하다 보면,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불현듯 하게 될 때가 있을 겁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떤 사람 성격의 차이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생각을 아예 안 하고 마지막까지 마무리 지으시는 분은 사실 거의 없을 겁니다. 한 번쯤은 할 수 있는 생각이라는 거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정적인 생각, 어, 내가 뭐 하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나는 혹여나 안 되는 사람인가라는 자기 효능감의 덫에 빠지게 됩니다. 이거를 사실 자존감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자존심, 음, 자신감과는 다른 겁니다. 즉, 자기 효능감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많은 고민과 생각과 자기 괴롭힘이 있게 됩니다. 모든 수험생 우울증의 원인은 사실 이게 근본이긴 해요. 이 부분만 고쳐지면 파생적으로 다른 부분들도 다 해결이 되는데 쉽지 않은 것이죠. 두 번째 단계, 사실 첫 번째와는 동시 진행이 될 수도 있지만 두 번째 단계라고 굳이 표현을 하자면 감정 지배에 당하게 됩니다. 자존감이 낮아지고 지금 이 상태에서 주변은 바뀌지 않아요. 환경은 바뀌지 않지만 내 스스로 생각하는 나의 감정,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내 머릿속을 괴롭히면서 감정에 지배됩니다. 즉, 감정이 굉장히 이전까지는 이런 게 없었는데 되게 어, 감정적으로 내가 기복이 생기게 돼요. 더 아이러니한 사실은 내가 누군가와 접촉하거나 뭐 이런 감정적 교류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의 생각에 빠져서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존감은 낮아지고 감정적인 기복이 커지고, 지금 이 상황에서 자, 세 번째가 되면은 이제 나를 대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대하는 나의 모습, 내 스스로가 굉장히 예민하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사소한 것에도 화를 내게 돼요. 그리고 사소한 것에도 어떤 의도를 찾거나 여기에 대해서 되게 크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경향이 생기게 됩니다. 예전에 나였다면 그냥 넘어갔을 일도 그냥 쉽사리 넘어가지 못하는 그런 덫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이게 세 번째 현상입니다. 이런 현상까지 일어나게 된 다음엔 공부를 하고 안 하고에 대한 스트레스가 극도로 커지게 됩니다. 이게 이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뭐 시험에 떨어지고 합격하고 뭐 이게 당장 결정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것이 파생되어서 결국 내 스스로가 강력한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다른 건 상관없어요. 자, 가장 중요한 극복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배출. 그리고 이건 무슨 말이냐? 제가 예전에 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모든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자기의 숨통을 트여줘야 생활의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 주 칠 일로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숨통이 트이겠습니까? 힘들어 죽겠죠. 뭐 그러신 분도 있겠지만은 실제로는 왜 일주일에 쉬는 날이 있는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수험생은요, 직장인과 달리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요, 어떤 죄책감, 자책감, 낮은 자존감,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정적인 생각들로 현재 상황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죠. 그런 생각이 들게끔. 이런 상황에서 어떤 배출구가 있어줘야지 이게 원활한 수험생활이 유지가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수험생활 자체가 괴로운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물론 행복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중간중간 작은 숨통을 트여줘야 내가 장기적으로 이 공부를 계속할 수 있을 만한 원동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수험생활이라는 것은 단기간에 확확 끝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수험생활이라는 거는 일종의 도박성이 있는 겁니다. 합격 불합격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완벽하다고 해도 떨어질 수 있는 거고요. 어, 내가 좀 부족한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도 합격할 수도 있는 어느 정도의 도박성이 일 퍼센트라도 있는 겁니다. 단기가 될지 장기가 될지도 모르는 이 여건 속에서 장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버틸 수 있으시겠습니까? 스스로에게 휴식을 주고 그 휴식을 그냥 흘려보내면 안 되고요. 잠자는 게 휴식의 전부가 아니에요. 내 자신의 삶의 질을 어쨌든 높진 않지만 이 상태에서 조금이나마 작은 소확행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본인의 취미, 예를 들어 넷플릭스 유튜브 보기, 뭐 등산하기, 산책하기, 뭐 기타 등등이 있겠죠. 술 한잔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내 자신의 숨통을 계속 틔워줘야 돼요. 꼭 일주일에 한두 번 정하지 않더라도 평상시에 뭐 유튜브를 중간중간 본다든가 뭐 넷플릭스 영화를 본다든가 어떤 형태로든 상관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자, 햇빛을 많이 쬐어야 합니다. 실제 어, 정신의학과를 가게 되면 의사분들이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는 햇빛을 많이 쬐라 라는 말입니다. 이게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단순히 비타민 D를 어, <laughs> 흡수한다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의학적인 호르몬 생각의 변화 여러 것들이 한꺼번에 이루어집니다. 일 번 배출구와 결합도 가능해요.
일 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배출구가 있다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 햇빛 쪼기. 이 두 번째 햇빛 쪼기를 뭐 등산을 통한다든가 공원을 간다든가 라는 식으로 첫 번째 배출구와 결합형의 형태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굳이 구분 지어서 하실 거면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정말 어쩔 수 없고 단기간에 내가 빨리 집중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지금 공부를 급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정신의학과를 가셔서 항우울제를 처방받으시기 바랍니다. 뭐 대표적으로 대부분의 우울 증세가 있는 수험생분들이 처방받는 약이 쓰리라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알아이. 보통 이것을 많이 처방받으세요. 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세요. 아, 이거 혹시 기록에 남아서 내 인생에 불이익 같은 게 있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실제로는요, 모르겠습니다. 뭐 국정원이나 아니면 뭐 고시급 시험을 치는 경우에는 뭐 그런 기록들도 영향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말들이 돌기도 하는데, 어, 사실 그 정도의 시험까지 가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정신의학과 치료에 무슨 기록이 남았다고 해서 자기 인생에 지장이 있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사실 이 부분은 공무원 수험생분들이 되게 많이 하세요. 전문직 분들이야 어차피 합격하면 장땡이고 누가 확인할 것도 아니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공무원 수험생분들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저는 뭐 공무원 수험생 분들이고 전문직 수험생 분들이고 간에 상관없이 그냥 에스에스알아이, 뭐 항우울증제 이 처방을 꼭 받아서 그냥 먹고 끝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닌데 설사 인생에 영향을 끼친다고 한들 뭐 얼마나 디테일하게 영향을 끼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울증 그 자체는 사실은 되게 복합적이고 여러 원인이 결합이 된 것일 겁니다. 또한 사람들의 성격이 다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수험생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로 잘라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망파.